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그 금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 시작 전에 중요 전달사항 한 가지 있습니다. 요번에 오월 구일 날짜하고 오월 십삼일 양 날짜에 실적 시즌에 맞춰서 대규모 수주공시 나가는 두 개 기업 정확하게 오 일 동안만 오늘부터 매수가 들어갑니다. 해당 날짜에 정확하게 수익 실현을 할 거기 때문에 좀 빠르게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한 개 기업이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비엠쓰리 퀄테스트 장비 대규모 수주 기업입니다. 요번에 실적 시대에 맞춰서 천육백삼십삼억 원에 달하는 수주 공시가 대규모로 나가는데요. 이 수주 공시 받는 기업 하나하고 두 번째는 인텔의 액침 냉각 장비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납품 공시가 나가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 기업을 요번에 매수를 들어갈 예정이고요. 수익률은 정확하게 칠십 퍼센트 그리고 사십 퍼센트 먹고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칠구공삼에 사구삼육 번호로 문자 금양이라고 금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무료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전부 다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문자를 보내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내주셔야 되고요. 이거는요 따로 진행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리고 오월 달에 진행되는 빠른 단계 급등 공시 종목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금양 문자 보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일 일부터 삼 일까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신 분들은 오월 달에 좀 화이팅 하자고 치킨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못 받으셨거나 그러시면 바로 그, 그 뭐냐, 이거 문자 금양이라고 보내시면 되니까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도, 어, 이벤트로 진행해드리니까, 어, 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 금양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면은 구만 이천백 원 선, 그러니까 오늘도 어떻게 보면 하방지선 정확하게 지지선 형성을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제가 이 핵심도도 그려놨고 여기 핵심도도 그려놓으신 거 보시죠. 이거는 여기 핵심도는 해, 핵심 물량이 몰려져 있는, 어, 어떻게 보면 추세선을, 핵심 물량이 몰려져 있는 부분을 지지선으로 가져가는, 어, 핵심도를 그려놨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지선 아래 꼬리가 달리는지 안 달리는지, 여기 부분은 낙폭 현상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아니면 여기를 아래 꼬리 정확하게 터치를 하면서 우상향 쪽으로 가고 있는지를 보고 있는 거고요. 이 핵심도는 하방 가장 낙폭 현상이 일어났을 때 아래 꼬리를 단 부분하고, 여기 지금 약간 추세적인 상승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확인이 되었을 때에 아래 꼬리 다는 부분이 어딘지를 이어놓은 겁니다. 왜 그러냐면 대부분의 주식들은 같은 핵심 물량이 들어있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같은 패턴에 하방이 찍혔을 때 같은 패턴의 차트 모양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에 하방 핵심도 부분이 어디인지를 체크를 하고 그때의 오비브이에 관한 패턴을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향적으로 올라갔을 때, 우상향적으로 올라갔을 때 패턴을 보는 거고, 거래량적인 부분에서도 체크를 하는 겁니다. 거래량적인 부분에 체크를 해가지고 이게 올라갔을 때하고 떨어졌을 때에 어, 거래량에서 폭발을 한다면서 낙폭 현상이 일어날 수 있, 있는 적이 있는지 없는지 이것까지 다 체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팔만 구천육백육십사 원 여기 부분이 정확하게 핵심도 하단 부분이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만 이천백 원 여기 부분은 핵심도 하단 부분과 가까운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매수가를 가져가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럼 반대로 핵심도 상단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부분도 핵심도 최고 상단 부분하고 여기에서 상단이 이어져 있던 부분을 쭈르륵 이어가지고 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에서 물량 처리를 어떻게 했는지를 보는 거고요. 거래량이 나오고 거래량이 나오면서 처리된 부분, 여기 부분에서 어떻게 이 부분들이 얼마 정도의 몇 주 정도 처리됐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고, 그러면 핵심도 상단을 핵심 물량이 모여져 있는 여기 부분이랑 졌을 때 여기로 잡았을 때 십삼만 사천삼백구십삼 원이 돌파가 되면서 가야지 이 차 핵심도인 십육만 이천 원까지 터치를 할 수 있다라는 계산적인 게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여기 부분에서 매수를 해서 일 차 매도가를 십삼만 사천삼백구십삼 원 정도에서는 일 차 매수가를 오십 퍼센트 비중 정도 털어내고, 만약에 여기에서 수급이 몰리면서 오비브이가 상승을 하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뚫어버린다 그러면은 십육만 이천 원 선까지 밀고 갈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를 핵심도적으로 체크를 해놓은 부분입니다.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못하고 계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부분은 충분히 매수가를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저께 미국 시장 한번 좀 체크를 해볼게요. 연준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 가능성을 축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연준이 금융시장의 긴장을 완화하기 위해서 대차대조표를 더 느린 속도로 축소할 것이라고 밝힌 이후에 세계 최대 채권 시장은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채는 미국선 전반에 걸쳐서 상승을 했고요. 이 년 금리는 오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스왑 트레이더들은 금리 인하에 대한 배팅을 더 늘렸고요. 첫 번째 변화가 십이월 아닌 십일월에 발생할 확률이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주식시장이 혼조세를 보인 가운데 칩 제조사들이 하락하면서 탄력성을 어, 잃어버린 모습입니다. 다만 장마감 후에 호실적과 함께 견조한 가이던스를 발표한 퀄컴 같은 경우에는 시간외에서 어, 삼 퍼센트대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전일 견조한 실적을 발표한 아마존은 이 퍼센트대 수준의 상승세를 보였고요. 스타벅스는 어닝 쇼크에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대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유가는 예상보다 큰 재고 증가에 따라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에너지 업종의 약세를 이끌었고요. 국채금리가 내려가면서 금리에 민감한 유틸리티하고 헬스케어, 어, 그리고 부동산 등의 어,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요. 에너지 테크 업종이 가장 약세를 보였습니다. 어, 연준이 여-, 육 회 연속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로 유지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또 중앙은행의 자산 포트폴리오 감소를 늦추기 위한 노력에도, 노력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연준은 이천십구 년 대차대조표 삭감으로 인한 금융시장 불안 위험을 줄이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서 유월부터 국채 유출 한도를 월 육백억 달러에서 이백오십억 달러로 줄일 예정입니다. 그래서 재무부 역시 오월 말부터 어, 채권 buyback 일정을 공개하면서 시장은 Sell in May라는 오랜 격언을 무시할 수 있을지에 대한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어, 이날 발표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사십구 점 이로 하락을 했고요. 신규 주문과 생산이 감소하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 시장은 전체적으로 금리 인하 부분하고 어, 그리고 각각의 섹터별로의 어, 상승세하고 하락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쨌든 간에 미국 시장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체크를 해나가시면서 좀 가시면 괜찮을 것 같으시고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들께서도 좀 이차전지 부분을 지금 다시 한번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거고, 이차전지 부분에서도 당연히 전고체 배터리 부분하고 원통형 배터리 부분을 어, 주목을 하셔야 되고, 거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사육팔공 배터리, 사육구오 배터리, 사육일공공 배터리, 사육일이공 배터리, 이 배터리를 취급하는 기업들을 먼저 우선 매수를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어, 외국인들은 워낙에 물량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적은 거래량이지만 일부 차익 실현을 해가지고 방산업종이나 아니면은 이제 다른 이차전지 쪽으로 좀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뚜렷한 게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그래가지고 기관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의 포지션을 보고 들어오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수급적인 측면에서 기관을 따라갈 필요는 없고요. 외국인 포지션만 조금 지금 보시면 되는 상황입니다. 기타 법인이 며칠 연속으로 매수가 들어왔었는데 자회사 통해서 들어온 거를 확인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백 퍼센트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핵심 물량 자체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은 물량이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금양 같은 경우는 현재 매수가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는 부분인 거고 가격이 싸게 들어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뉴스 한번 시장 자체 확인해 볼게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일본 완성차 업체 공략 나섰다. 도쿄법인 설립. 엘지 엔솔에서 지금 사육구오 배터리에 대한 취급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양 같은 경우에도 그 부분이 공시가 나오거나 아이알 처리가 나오면 굉장히 급등을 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보셔야 되고요. 저 기가캐스트 완전 구현 포기해가지고 테슬라는 사실 조금 그게 있으면 좀 변덕스러운 게 있긴 있습니다. 솔직히 일론 머스크가 너무 변화를 많이 줘요. 우직하게 하나를 좀 끌고 가는 게 좀 적긴 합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가장 안전한 부분은 테슬라도 원통형 배터리에 대한 부분은 무조건 백 퍼센트 들어간다 했고 전고체도 들어간다 했으니까 그 섹터만 좀 건드시길 바랍니다. 인력개관 테슬라 흑수는 찍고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주 역대 최대 미 대미 사실은 지금 테슬라보다 사실 현대차하고 기아차하고 어, 수급 처리가 되어 있는 이 오히려 금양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현대차하고 기아차는요, 사실 이차 전지하고 연관이 많은 전기차를 주력을 하고 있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긴 전기차지만 여기는 자율주행차를 더 포커싱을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좀 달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히려 이차 전지 부분은 현대 기아차하고 연관되어 있는 기업이 오히려 더 수혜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금양 같은 경우에도 이번 첫 번째 테스팅을 기아차하고 진행을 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을 조금 주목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오월 구일 날짜하고 오월 십삼일 날짜에 실적 시즌에 맞춰서 대규모 수주공시 나가는 두 개 기업 정확하게 오 일 동안만 오늘부터 매수가 들어갑니다. 해당 날짜에 정확하게 십사, 구일 날하고 십삼일 날 해당 날짜에 정확하게 수익 실현할 거니까 빠르게 진행이 되고요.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구공삼 사구삼육 번호로 문자 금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이 두 개 종목을 무료로 드릴 거고, 매수가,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다 하나하나 다 체크해서 개개인적으로 다 관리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수익률은 칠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져가실 거고 무료로 진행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이거를 좀 진행을 합니다. 어, 카카오톡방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백억 만들기 프로젝트인데 수익률을 가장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 한 분 한 분 따로따로 다 관리 처리를 해드릴 거고요. 어, 본인이 갖고 계신 종목이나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종목들 전부 다 여러분들께서도 안에서 관리 처리하시면서 추적, 뭐 매도까지 전부 다 관리 처리해드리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금양이라고 보내주셔서 입장하셔서 관리 처리 제대로 받으시면 됩니다. 어, 무료로 전부 다 진행해드릴 거고요. 이게 제가 굉장히 힘듭니다, 사실은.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중에 솔직히 기업 방문하고 주주담 통화하시는 분들 많이 없잖아요. 그거 하나하나 다 해가지고 올려드리고 다 그 공장 방문해보고, 어, 먼저 다 스케줄 같은 거 확인해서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꼭 참여하셔서, 어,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어, 이건 뭐 일 일날부터 삼 일날까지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제 무료로 하나씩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치킨 먹고 힘내자 해가지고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전부 다 문자 보내주셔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금양 매도하는 순간까지 관리 처리해드릴 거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